큰 거라 치면은 그 다음에 hand towel이에요. 그 다음에 hand towel인데 그리고 제일 작은 게 washcloth라고 해갖고 예를 들어서 그냥 닦고 뭐 간단하게 손 닦고 뭐 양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 이렇게 말릴 수 있는 걸 이제 washcloth라는 United States에서는 washcloth라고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영국에서는 두 개가 있어요. Face cloth랑 flannel이라고 두 개로 쓰더라고요. 또 애들한테 물어봤어요, 제가. 그러니까 또 같은 과에 이제 영국에, 영국에서 온 유학 온 친구도 있어갖고 또 face cloth하고 flannel을 쓰더라고요. 음. 근데 이건, 이거는 이제 Britain에서, 미국에서는 washcloth. 그러니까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타월이에요. 그래서 bath towel이 제일 큰 사이즈, hand towel이 그 다음, 그 다음에 washcloth. 근데 hand towel이랑 사실 그 face cloth 이 차이를 난 별로 그 이걸 이렇게 만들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뭐 face cloth나 저런 건 사실 손 닦는 거 아니어도 뭐 행주로도 쓸 수 있을 정도니까 걸레로 간단한 뭐 걸레? 어, 그 뭐 구분돼서 쓸 수 있으니까 뭐 상관은 없죠. 어, 그리고 보시면, 보시면은 화장실에 왜 그 타월을 이제 걸어 놓잖아요. 그 웬만한, 어, 이제 걸어 놓는 그런 대 있죠. 걸어 놓는 거. 그거를 rack이라고 불러요. Rack. 그러니까 R A C K 해갖고 rack이라고 불러요. 혹은 bar라고 부르거든요. 근데 저는 rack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음, rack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타월 rack 하면은 그 타월 수건 걸어놓은 대 있죠. 그 봉 같은 거. 혹은 towel bar라고 쓸 수 있어요. United States에서. 근데 Britain에서는 주로 towel rail이라고 한대요. 예. 근데 이거는 진짜 음, 살아있는 다 실상 그 vocabulary랑 표현들인 거, 표현들이에요. 왜냐면 저는 궁금한 게 있으면 유학 가시면 항상 그러세요. 나라별로 전 세계 모든 인구의 뉴욕 같은 경우는 그 친구들이 유학을 오기 때문에 그 해당 거에 관련해서 궁금한 건 그 해당 나라 친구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빨라요. 실제로 그 친구들이 쓰는 단어잖아요. 생활에서 실제로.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니까 이거는 뭐 신뢰도 뭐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towel rack이나 유에스에서는 towel bar라고 해도 상관없고, 어, 대신 영국에서는 다 그렇게 해도 이해는 하지만 towel rail이라고 많이 쓴대요. 그러니까 보통 제가 저기 오른쪽에 rack하고 그 green으로 텍스트 해놨잖아요. 그러니까 rack 하면은 rack이라는 거 자체가 뜻이 많은데 흔히 무슨 대 같은 걸 말해요. 대. 봉이나 대같이 뭘 걸어놓고 올려놓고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그 Bed Bath and Beyond 가면은 조립식 신발장이 있어요. 이게 조립 쉽게 할 수 있는 그 디아이와이 용품 그 신발장이 있거든요. 조립식 신발장에 겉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신발, 어, shoe rack이라고 써있어요. 그러니까 신발장이에요. 신발을 다 올려 조립하면 신발 올려놓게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rack 하면은 알아두시면 게 좋은 게 그냥 이제 뭔가를 올려놓고 걸어놓고 어, 뭐 그런 용도. 그래서 rack이라는 걸 좀 미국에서 많이 써요. 미국에서 타워 레일이라는 말 잘 안 써요. 그러니까 바랑 rack을 많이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이거는 이제 bathroom에서 또 하나는 흔히 저희가 양치하고 막 손 씻고 하는 그 대 있죠. 그거를 실제 진짜 싱크라고 해요. 뭐 한국에서 콩글리시인 줄 알았잖아요. 진짜 뭐 싱크대 막 이런 거. 싱크. 왜냐면은 싱크가 어 뭐 뜻이 여러 가지인데 이게 그거잖아요. 어 밑으로 이제 가라앉고 추락하고 막 이런 거잖아요. 싱크 내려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막 싱크홀 하면 홀이 이제 구멍 생겨서 무너지는 거죠, 밑으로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싱크하면 내려가니까 물이 어떻게 해요? 그 downward 있잖아요. 밑으로 향하는 거잖아요. 물이 밑으로 해서 그 파이프 라인으로 빠져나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이미지 연상하시면 돼요. 싱크한 미국에서는 이게 또 차이가 있는 게 주로 미국에서는 싱크라고 하고 뭐 브리튼에서는 주로 그 wash basin, wash basin이라고 해요. 바진 아니에요. wash 바진 아니에요. 그 wash basin 혹은 wash basin, 약간 즈, 스 발음 중간으로 하는 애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wash basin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wash, wash basin 하면은 미국에서도 알아듣긴 한데 약간 어색해요. 그러니까 그냥 싱크 간단하잖아요. 미국은 귀찮아요, 다. 이렇게 막 wash basin 뭐 앞에 뭐, 뭐 타워 레, 레일 막 그게 복잡하게 안 붙여. 무조건 깔끔하게. 음, 그래서 손 씻는데 그 거기를 싱크라고 하는 거 맞아요. 영국에서는 이제 wash basin이라고 하고 제가 아까, 아까 전에 이거 보여드렸잖아요. 다시 뒤로 가볼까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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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울 뒤에 있는 이 공간 space, 이 뒤에 있는 걸 이걸로 부르는 거예요. medicine cabinet이라고 해요. 혹은 or medicine chest라고 해요. 두 개 많이 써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어 이거 이제 친구들 외국 친구들 영화 볼 때 제가 이제 그 미국 티비쇼 중에 하나에 뭐 저런 장면이 나왔어요. 약 먹으려고 꺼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저 그때 마침 너무 궁금해서 걔한테 물어봤어요. 저거를 뭐라고 부르냐. 분명 뭐 캐비넷에서 나올 줄 예상했는데 chest는 조금 의외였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벌써 근데 medi 저 명칭 자체가 medicine이라는 게 붙었다는 거는 쟤네가 저기다가 약을 넣어놓는 용도로 많이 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해외 그 뭐 엑스박스나 그 플레이스테이션 그 미국식 뭐 게임들 있잖아요. 뭐 일 인칭으로 이렇게 뭐 다면서 가면서 뭐 좀비 죽이고 막 총 쏘고 뭐 이런 게임들 보면은 뭐 건물 들어가서 화장실 뒤질 때 보면은 화장실 저런 거 이제 Medicine cabinet 딱 열면은 진짜로 약 있고 응급약품 그 first aid kit 같은 거 들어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미국 문화권에서 확실히 그 medicine 그 용도로 많이 쓰는 게 일반적인 거 이제 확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medicine cabinet 혹은 medicine chest 두 개로 얘기할 수 있으니까 둘 다 알고 계시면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이제 그 아까 보셨던 이 유학생활 때 <laughs> 이 plunger라는 이 뚫어뻥 이 하나의 흑역사가 하나 있어갖고 이것 때문에 이제 제가 오늘 특별히 그 뉴욕시티 apartment 중에서도 bathroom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리자 해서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. 네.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진짜 필요한 그 표현들, 아니, 표현이라고 하는 게 좀 vocabulary만 골라서, 그리고 유에스랑 Britain이랑 좀 비교하는 게 좋아요. 네. United States 쓰는 표현이랑 British 쓰는 표현이랑 비교하는 게 좋고, 왜냐면 둘 다 알고 있으면은, 어, 이제 뭐, 그 미디어 같은 데서 씨엔엔 뭐 방송이나 뭐 각종 방송이나 아니면 뭐 reading 같은 거 하거나 매거진 읽을 때나 그 영국에서 쓴 것도 이해하기가 편하거든요. 네. 예를 들면은 뭐 저런 거잖아요. 뭐 잡지 내용 중에 보시는 것처럼 wash, 미국에서는 그 손 닦는 수건 작은 거를 이제 washcloth라고 하는데 갑자기 flannel이라는 flannel이라는 단어가 썼어요. 그러면 이거 이제 알면은 바로 뜻을 알잖아요. 그러니까 유의어, 동의어 같은 거 알면 좋으니까 좀 유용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제가 겪었던 그 약간의 잠시 동안의 흑역사, plunger. 이거 진짜 까먹기 쉬워요. 이거 기억하시면 좋아요. Plunger. 뚫어뻥이에요. 그래서 medicine chest, medicine cabinet이 이제 이거라는 거. 네, 이거. 이거. 맨 위에. 거울 뒤에 있는 그 공간. 근데 이거는 좀 괜찮은 게, 음, 어떻게 보면 공간을 약간 유용하게 활용한 거잖아요. 이거는 아이디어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거울은 당연히 필요한데 거울이 있고, 거울을 열면은 안에 이제 마치 뭐 부엌 kitchen에 있는 것은 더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쭉 나오고 넣을 수 있다는 거. 의외로 유용한 것 같아요. 저도 어, 이거 있을 때 요거 많이 활용했었어요. 여기다 뭐 진짜 심지어는 뭐 화장품도 놔뒀었어요. 저는. 왜냐면 화, 거울이 있으니까 안에서 이제 학교 가기 전이나 인턴 가기 전에 안에서 다 씻고 머리 다 하고 와갖고 여기서 이제 뭐 메이크업 음, 다 하고 막 하니까 뭐 눈화장하고 비비크림 바르고 다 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저도 활용을 굉장히 잘 했었어요. 일부러. 굉장히 적응은 쉽게 돼요. 음, 어려운 거 없고 어, 이제 불편한 거는 보시면 바닥에 이제 어, 미국은 그 뭐랄까요, 그, 그 빠져나가는 그 드레인이라고 하나요? 그 물 수채 구멍이 없다는 거. 네. 그래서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네. 혹시, 혹시 모르실까봐. 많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, 네, 알려드리는 게 낫잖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미국 오늘은 제가 삼 주인가? 삼 주인가 한 달 만에 방송은 어, 이제 미국 이게 뉴욕 맨하탄에 이제 어, 그 bathroom에 대해서 명칭 같은 것들 좀 알아두시면 좋은 거, 그런 명칭 같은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리는 걸로 했고요. 어, 오늘은 그리고 좀 첫 번째 시간인데, 첫 번째 시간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. 첫 번째 거는 제가 이제 어, bathroom 대해서, bathroom에 대해서 알려드렸고, 두 번째는 제가 어, 되게 거의 한 달 전부터 다른 방송 하면서 제가 예고를 했듯이, 그 제가 그, 어, 이제 아트 스토리 같은 거를 이제 전달을 드릴 건데, 어, 한국인 이제 파인 아티스트 분이 있어요. 김지혜 작가님이라고, 미술 이제 작가님이시고 또 현직 이제 미대 교수님이세요. 근데 그분과 인연이 있어서 그분의 작품을 잠깐 얘기할 건데, 어, 이제 그분 작품을 살짝 얘기드리면 어렵게 얘기 안 할 거예요. 보통 예술, 미술 하면은 특히 한국 문화권에서는 해외랑 틀리게 약간 너무 고차원적인 걸로 받아들이잖아요. 예술이다, 미술이다 하면은 네, 완전 뭐 돈이랑은 동떨어지고 막 배고픈 직업이고, 옛날 어른들 말씀으로는 뭐 그 시대랑은 지금과 굉장히 다르지만요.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저는 그 굉장히 캐주얼하고 편하고 뭐 재밌고 안 재밌고는 뭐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장담 못 드리지만 그래도 좀 재밌게 보실 수는 있을 거예요. 뭐 내용 자체가 재밌는 것보다 컨텐츠 자체가 어, 미술 자체, 뭐 미대나 디자인과를 지망하시는 분들은 워낙 많잖아요. 그리고 디자인, 저도 이제 디자이너 출신, 여자 구두 디자이너지만 본연은 열두 살 어릴 때부터 벌써 지금까지 십구 년, 뭐 이십 년 가까이 제 모체는 이제 미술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순수 미술을 대부분 어릴 때부터 오래 공부한 사람들은 디자인 분야로 나갈 때 되게 유리해요. 왜냐면 컬러나 뭐 면부란이나 공간관이나 디테일이나 뭐 묘사력이나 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상상력이나 조합력이나 응용력 모든 면에서 디자인을 하기 위해 디자인을 공부한 친구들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. 네. 색감도 더 풍부하고 또 여러 가지 뭐 약간 동양적인 느낌도 디자인적인 면이랑 서양적인 느낌이랑 섞어서 낼 수도 있고, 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어, 첫 번째 지금 시간 이제 그 bathroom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렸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잠깐 한 오 분만 쉬고요.
바로 돌아올 건데 제가 지금 어, 새벽에 퇴근하고 집에 여섯 시에 왔어요. 그리고 잠깐 밥 먹고 자료 준비하고 지금 방송 장비 다 준비해갖고 아까 와갖고 지금 계속 안 자고 이어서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솔직히 방송이 너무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안 나는 거예요. 그러면 진짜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제가 못할 것 같아갖고, 그러니까 거의 삼 주 만에 하는 거니까 너무 방송이 하고 싶어서 왔기 때문에 어 뭐 지금 시간에 사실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 네, 왜냐면은 아시겠지만 아프리카 방송 많이 보는 시간이 저녁 여덟 시에서 새벽 세 시 사이잖아요. 그 시간에 저는 일을 하기 때문에 약간 그 아프리카 비제이로서 순위가 올라가고 약간 시청자분들을 확보하기가 굉장히 좀 불리한 면이 있긴 해요, 사실은. 왜냐면 그 시간대 저는 일을 하잖아요. 본업을 일을 하기 때문에. 그래도 어쨌든 못 보신 분들 보시라고 녹방은 항상 돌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방송국 동영상 게시판이랑 유튜브 채널에 항상 녹화 방송을 제가 편집을 최대한 빨리 해서 올리거든요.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그걸로 보셔서 아, 이 사람이 그 브라이언 사람이 뭐 이런 뭐 방송을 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보시고, 어, 뭐 즐겨찾기 추천해 주시면 감사드리고, 어, 그 다음에 사실 생방송은 약속을 못 드려요. 정말로. 진짜 약속을 못 드려요. 제가 못 지킬 약속은 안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어, 회사 본업이 이제 워낙 패션업이 이 시간 변동이 심해요. 그러니까 야근도 언제 했다 뭐 했다 막 바뀌기 때문에 고정된 시간을 잡을 수가 없어서 생방이 정말 제가 정말 약점이에요, 진짜. 비제이로서. 방송을 맨날, 맨날 그 많이 보는 시간에 저도 하고 싶고 하는데, 그래서 보통 녹화 방송 틀어놓으면은 녹화 방송 들어왔었다가 아쉽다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 보시면 되게 죄송해요. 네, 죄송한데 조금 이해해 주시고, 어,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좋은 내용, 내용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. 그래서 잠깐 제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쉬고, 어, 이제 한국 그 파인 아티스트 미술 작가분이자 미대 교수님이신 김지혜 작가님 작품으로 제가 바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